부족하지만 잘한다 박수를 쳐주시면 거기에 힘을 얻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때는 어느 땐고 우리 엄니 18살 먹었을 적 종갓집 장손 며느리로 시집을 왔구나. 우리 큰성은 살림미천으로 나놓고 성미 깊은 우리 할매 하루 난 우리 아버지 불러서 그 내 눈에 흙 들어가기 전에 떡두꺼비 같은 손주 하나는 앵겨줘야 할 거 아니냐면서 그 세복다 부를 때 어쩌고 저쩌고 아들 낳는 비법을 전수해주니 우리 아버지 <laughs> 알았구만이라. <laughs> 근데 우리 아버지 막걸리 한 잔 건하게 자시고 깜빡 초저녁에 우리 둘째성을 맹그러 물었대요. 그러고 시제성 달 때는 그리요 낳는 김에 삼시 시판이다. 그러고 그냥 딸을 저러러러러러 놔놓고서 인물 곱고 음식 솜씨 좋고 행실도 얌전한 우리 엄니 둘째 년을 꼴봐야 될 위기에 처해 있는지라 새복마다 붓도마다 정한수를 떠놓고서 생전 믿지도 불러보지도 않았던 아이고 하느님 아버지, 아이고 부처님, 삼신네 조상님네 그 중에 제일은 삼신네라. 삼신네를 부르면서 꼭 이렇게 빌던 것이었다. 비난이다 비난이다 삼신전은 비난이다. 아들 못난 죄인년이 소방맞아 바땅오나 제가 만일 쫓겨나면 뱃속으로 낳은 처자식들 피눈물 어찌하리까. 아들 하나 점지하여 이 집 귀신 되게 하옵소서. 이렇듯 지극정성 백일 기도를 드리놓고 나니 패기가 있었겠다. 틀림없는 아들이려니 하고 방뚝 재판을 떡 받아놓고 우리 할배 또 통곡을 하시는구나. 아이고 이를 어쩔거나. 그놈의 가시나가 내 손주 가지고 왼수덩이네 왼수덩이야.
아이고, 지혜비 뺄 닮은 그 거시기 두 점을 아랫둘이다 차고 나와야 하는데 그 가슴박에다 팔팍 엎어갖고 나왔으니 아이고 너무 웃으면 나도 웃겨요. 그 뒷집 귀머거리 애미는 귀먹었어도 그냥 보리병에 찌어놓고 들어가서 그냥 지도 새도 없이 그냥 돈꼬리 잡고 그냥 개똥 싸듯이 아들만 쑥 잘 쏘놨더니만은 아이고 동네 속 너무 그런데 저걸 물먹고다 엎어버려. 이렇듯 이 세상 빛도 보기 전에 애기 동자가 될 뻔 알았지만은 인명은 제천이라 저먹을 숟가락 몽둥이 하나는 가지고 태어났던가 보더라. 그렇지. 봄이면은 비비 뽑고 개구리 잡아 구워 먹고 비구리 잡아 공부신하고 비 안 보면 때려주기 불고 여름이면 똥가상에 할딱 벗고 보여오고 아니소리 포도소리 죽상소리 부리소리 서리소리 일사문이 동네방네 소문나고 가을이면 땡개비 잡아 기름에다 볶아먹고 시구멍에 불로 타가 집배를 태워먹고 겨울이면 피치기 싹치기 생이치기 덩치기 치기치기 치기 중에 재밌는 건 요치기라. 우리 동네에서 사나흘에 한 번씩 드나드는 엿장시 아저씨를 그냥 목 빠지게 지들리는데 그 우리 동네 엿장시 젊어서는 그 약장시께나 따라다녔던가 보더라. 저 동네 속에 들어서기 시작하면서부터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나이 먹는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여. 골라 잡아 잡아 골라 골라 이거다 저거다 말씀만 마시고 산에 가야 고기 잡고 물에 가야 고기 잡고 먹어봐야 맛을 알지. 염병 똥병 짜가다리 속병. 자, 이것만 먹었다면 망고 땡이다. 이것이 무엇이냐? 저 울릉도에서 19살 먹은 큰애기가 동산물로 제조한 울릉도 호박엿이여. 안 먹어봤으면 말을 마. 사서 잡숴봐. 기똥차. 자, 자자자자자자 싸구려 허허 붉은 엿이란다. 정말 싸다 파는 엿. 삼대 걸럭지 떨어진 것, 이명대 걸럭지 떨어진 것, 숟가락 몽댕이 부러진 것, 정말 저녁에 장난이었다. 비여 꼭대기 부러진 것, 한 짐을 지고 오냐. 여선 두 집을 지어주는디 친정집이도 갈만하고 처갓집이도 갈만하고 여기 잔치도 벌릴만하다. 헐찌기 헐찌기 사는겨 별랑 만타게 사는겨. 자, 집구석에 두어 바짝.